후아유 2022년 12월 3일. 주님, 오늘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말씀을 하가합니다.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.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, 우리가 죽겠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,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. 아멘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자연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을 증명하여 주시는 말씀임을 확신합니다. 창조하시니 그분이 그 아들 예수께서 말씀으로 꾸짖으니 바람까지 잠잠하게 되고 바다가 잔잔하게 됨을 봅니다. 주님, 믿지 않는 자들은 다 놀랍게 여기지만 주님, 우리는 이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의 말씀임을 믿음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바다와 바람을 꾸짖으신 사건을 주님 바라보면서 당연한 결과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, 우리 각자의 삶에서 바람과 파도와 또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그 자연을 꾸짖으셨던 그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. 주님, 하루의 삶 속에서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작든 크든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뢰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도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. 저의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